유월 달에 아마 마이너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 지출이랑 똑같다고 해서 또 세금도 내야 되고 하니까 이번 달에 지출이 많을 것 같아요. 어떻게 해서든 팔라고 우리 노력을 해야 돼. 정말 이 코로나 때문에 막 없어지는 회사도 많은데 뭐 그 정도는 아니니까 큰 걱정 안 하겠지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조금씩 도와가면서 하지 않으면 안 돼요. 네, 집에 가야 돼. 칠월, 팔월부터 휴가 한 이틀씩만 쓰세요. 일단 나는 안 갈게. <laughs> 조회수가 올린 거 백이 넘었더라고. 아주 축하하고.
다 전무님이 돌려보기 한 거예요.
한 번밖에 안 된대.
아닌데 그때 나 한 번 봤는데 올라갔는데?
그러니까 올라 올라갔어요.
일 위 딱 떴어요. 그리고 다 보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봤거든요. 조회수 일 위.
벽 뚫어갖고 실리콘 팔라. 오늘 합시다.
모든 게 오늘 합시다.
생각, 생각나면 해야지.
오늘 합시다. 내일도 있을 것이야.
다, 다음에 합시다 그러면 아주 한없이 가봐.
모든 걸 다 바로바로.
이게
어, 생각나니까 바로 달아붙장 제가. 주말 내내 아주 멀쩡해서 봐봐.
위아래로 줄이 가야 돼요. 그거 날라가 버리는데.
잔소리 한다 했지 내가.
쓸 수 있, <laughs> 쓸 수 있는 거 맞죠?
한번 여기 걸레 빨아보자.
안에 깨끗해요?
아주 깨끗하지 지금.
어, 어, 어떡해! 이거 완전 아플 텐데.
아, 벌어졌잖아. 아, 아 이거 버, 원래 벗기는 건가 봐.
어, 어떡해.
와, 어, 이제 <gasps> 정아 너 때문에 알았어.
아 그래요? 어, 또 촬영하고 있어서?
옆에도 있어.
오. 오.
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돼야겠다.
응.
같이 갔다.
설마요. 에이.
와우.
아,
우리 손에.
이 정도는 세도 돼. 맨, 맨날 틀어놓는 거 아니니까.
그지? 해결, 해결됐어.
아, 돌아가는 거 처음 봐. 전에도 안 썼었는데.
Tomorrow.
야, 냄새 나냐? 이게 더 더러운 것 같은 느낌이 뭐야? 이런 거 어떻게 써 정수기를?
이거 세탁기 돌리면 더 더러워지는 거 아니야? 옷?
그러니까 씻어서 써야지.
일단 집어넣고 해야죠.
집어넣어갖고 또 안 될까 봐.
시원해, 시원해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Uh.
요리 뭐 하는 거예요?
몰라. 우선 잘라라 해서 잘랐는데.
식판이 없어? 언니 이걸로 먹어.
하나, 둘. 지금 쇼핑 늘 타임이에요.
먹겠습니다.